자, 23년 11월 고1 전국 모의고사. 자, 그죠? 내신 대비용 29번 독해 강의할게요. 자, 이것도 내용이 뭐 쉽진 않습니다. 자, 볼게요. Some countries, 그지? 몇몇 국가가요. 몇몇 나라들은요. 동사가 현재 완료로 나왔네. Have plus pp. 그러니까 proposed, 제안해 왔어요. 그러니까 tough는 비교급인데 tough가 엄격한 이런 뜻이잖아. 그러니까 이건 tougher 하는 거는 뭐야? 더 엄격한, 더 센 이렇게 하는 거야. 더 세고 엄격한, 그지? 가이드라인은 뭐겠어? 지침이죠, 그죠? 이런 식으로 하시오라는 어떤, 그지? 자, 이런 식으로 하라라고 지시를 내려주는 어떤 더 엄격한 지침을 제안해 왔대요. 뭐 하는 것에 대해서 주제가 뭘까요? 중심 소재가 for. 여기는 이제 여기 전치사 다음이니까 전치사 플러스 여기가 동명사가 온 거죠. 뭐뭐 하는 것에 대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죠? For determining, 됐지? 결정하는 것에 대해서. 뭐를 결정해? Brain death는 뭐냐면은 이게 이제 뇌사야, 뇌사. 뇌사. 뇌사, 뇌사. 그죠? 그러니까 뭐 심장은 뛰어도 이렇게 뇌가 이렇게 제 기능을 발휘하지 않아서 사망 판정을 내리는 거 우리가 뇌사라 그러잖아요. 그죠? 뇌사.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뭐 이렇게 장기는 작동을 해도 심장은 뛰어도 뇌가 정상적으로 그거를 뭐야, 동작을 안 하면 뇌가 죽어버리면은 실제로 뭐야, 살아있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뇌사 상태라고 얘기해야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뭐 할 때 when transplantation이 뭐냐면 이게 뭐냐면 transplantation이 이게 장기 이식이에요. 장기 이식. when절의 주어가 장기 이식인데 뒤에 이제 설명이 나오죠. Transferring, 옮기는 거야. 우리 몸의 어떤, 자, organ은 어떤 뭐야, 장기 기관들이잖아. Organ, 그치? 우리 몸에 있는 장기들, 응? 뭐 신장, 콩팥 이런 것들을 누구에게? To others, 다른 사람에게 우리 몸의 장기들을 옮기는 것을 우리가 장기 이식이라고 그러잖아. 그죠? 그 장기 이식이 동산 여기 있어요. Is under, 자, consideration. 자, 이거는 숙어로 외워주세요. Be under consideration 이라고 나오면, 그지? 고려 중인 이런 뜻이에요. 알겠지? 그죠? 고려 중이다. 그죠? 장기 이식이 고려 중일 때, 그지? 장기 이식을 고려 중일 때, 됐지? 자, 이제 뭔가 이제 사고를 당했어. 사고를 당했는데, 이제 뭐 약간 뭐 맥박은 뛰고, 뭐 어떤 뭐야, 심장 기능은 잠깐 동작을 하는데, 자, 뇌가 죽어버렸어. 그럼 이제 이 사람을 계속 이제, 자, 뭐야, 그러니까 목숨을 연명을 하냐. 정신은 다 없는데, 그지? 자, 목숨을 계속 연명해 나가냐. 아니면 그냥 죽었다고 판단하고, 이제 뭐냐, 그거, 자, 그래서 이제 뭐 가족들이 이제 이미 죽었다고 판단하면 이제 뭐야, 장기를, 살아있는 장기를 누구 필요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뭐 불치병이 걸려가지고 장기 이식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그지? 자기는 죽지만 자기를 희생해서 어떤 새로운 사람들에게 자기 장기를 이식해주고, 그죠?
희생하고 이제 떠나는 이제 그런 천사들이 있죠, 그죠? 자, 그래서 봐봐. 그래서 자, 다른 사람들에게 장기를 옮겨주는 장기 이식을 고려 중일 때 이제 이 사람은 이제 뭔가 이제 자, 뇌사 상태에 거의 빠진 거야, 이제. 그럴 때 자, 그럼 이 사람은 이제 의사가 뭐야? 이제 사망이니까 더 이상 살릴 수 없다라고 이제 뭐야? 사망 진단을 해야지 이제 뭐야? 자, 장기를 떼서 남에게 이제 이식해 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의사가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살아날 가망이 없습니다. 이제 자, 사망했습니다라고 뭐야? 어떤 뇌사를 이제, 그지? 뇌 사망을 이제 의사가 결정지어 있는데 그 결정 짓는 게, 자, 결정 짓는 게 의사의 좀 주관적인 어떤 판단에 좌우될 때가 많단 말이야. 근데 거기를 뇌사를 의사가 결정하는 것에 대해서 뭔가 더 엄격한 지침을 자, 그지? 제안해 온 거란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요런 어떤 요건을, 그지? 뇌사를 판정하기 위한 어떤 그런 어떤 뭐야, 필수 요건들을 이제 정해놨다는 얘기란 말이야. 자, 이제 더 세세한 얘기가 나옵니다. In several European countries, 그지? 몇몇 유럽의 나라들에서는요. There are 있대요. Legal, 그지? 법적인. 자, requirement는 어떤 뭐야? 요구사항들이에요. 필요 요건들 해도 되고. 그러니까 법적인 요구사항들이 있대요. 됐지, 그지? 자, 요구사항들인데, 자, 그지? 근데 여기는 이제 which 다음에 여기 동사부터 나왔으니까 which 이하의 절은 앞에 자, requirement를 꾸며주는 주격 관계대명사일 거고요. 자, 요구사항들인데 그 요구사항들이 뭐 하는 거야? specify는 뭐냐면은 분명히 밝히다, 명시하다 이런 뜻이란 거야. 됐지? 그 다음에 이제 자, that 이하를 that은 목적절을 죽인 접속사고 뒤에 완전한 문장이 따라 나올 겁니다. 잘 보세요, 구조를. 그러니까 that 이하 전체를, 요거 문장 끝까지를. 됐지? 이 that 이하 전체를 명시하는 그런 법적인 요구사항들이 있습니다. 이 법적인 절차를 이렇게 유럽에서는 정해놨다는 얘기야. 자, 어떤 내용일까? Whole team of doctors, 그지? 그러니까 의사 한 명이 아니라 그러니까 전체 팀의 의사들이, 그러니까 여러 명이라는 얘기예요. 그죠? 의사 한 명이 아니라 전체 팀의 의사들이, 의사팀 전체가 must agree, 동의해야 된대요. 뭐에 대해서? About the diagnosis는 진단이야, 진단. 그러니까 뭐의 진단? Of the death. 그죠? 사망의, 그러니까 뇌사 상태, 사망의 진단에 대해서 의사 한 명이 아니라 의사팀 전체가 다 전부 다 동의해야 된다는 거죠. 한 명이라도 반대가 하면 그 사람을 자, 사망을 인정하고 자, 장기를 떼면 안 된다. 안 된다라는 얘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in the case of 어떤 경우에 in the case of potential donor 어떤 뭐야?
잠재적인 어떤 뭐야? donor는 뭐야? donate가 우리가 기부하다자. 그러니까 donor는 뭐야? 기부자. 그러니까 장기 기부자가 되겠죠. 내가 이제 죽으면 이제 뭐야? 자, 나는 어차피 죽었으니까 자, 뇌는 죽었지만 내가 뇌사 상태에 빠져서 사망 판정을 받으면 내가 쓸모 있는, 내가 죽지 않은 어떤 뭐야, 내 장기, 신장이나 콩팥이나 어떤 뭐야, 그런 장기들은 자, 이식을 해서 다른 사람을 살리는데 필요한 사람한테 주시오라고 이렇게. 자, 잠재적인 기부자라는 얘기는 자, 뭐야, 그러니까 아직 고려 중인, 아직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아직 판단을 내린 건 아니에요. 알겠죠? 그죠? 자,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이 사람은 이제 사망 판정을 내리면 장기 기증을 이제 뭐야, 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죠. 그죠? 경우에는 자, 그럼 뭐야, 이제 그 사람 판단을 빨리 돕기 위해서 자, 쉽게 얘기하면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자, 뭐야, 뇌사 판정을 막 다른 환자들보다 막 그냥 주관적으로 의사 한 명의 자, 빠르게 할 수 있다고, 그러진 않겠지만 빠르게 할 수 있겠다고 뭐야, 사람들이 걱정을 하겠죠. 쓸데없는 걱정을. 그지? 몰라, 실제로는 그럴 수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잠재적인 어떤 기부자의 경우에 자, 그 다음에 어떤 사망의 진단에 자, 한 명이 아니라 팀 전체, 의사 팀 전체가 동의해야 된다는 것을 specify, 명시하는 법적인, 자, 명시한다는 얘기는 뭐야? 분명히 밝혀주는 법적인 요구사항들이 있습니다. 자, 말이 좀 어렵습니다. 자, 잘 모르면 이해가 안 가면 나중에 또 보던가 선생님한테 꼭 질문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왜 이렇게, 자, 좀 간소하지 않고 좀 이렇게 엄격한 잣대를, 그지? 자, 장기 기증을 할 환자의 어떤 뭐야, 뇌사 상태 판정에 왜 이렇게 엄격한 잣대를 들이댄 이유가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the reason, 이유는요. For this, 이러한 strict, 아까 뭐야, tough하고 똑같은 거죠, 아까. 엄격한 regulation은 뭐냐면은 이제 규제, 규제, 규정, 규제, 규정. 그죠? 그러니까 의사가 임의로, 의사 한 명이 임의로 사망 판정을 내리지 못하게, 그지? 자, 어떤 뇌사 장기를 기증하려는 뇌사 자 자한테, 그지? 사망 판정을 자, 쉽게 하지 못하게 하는 어떤 뭐야, 이유는요. 그게 나오잖아. For one에 대한. 여기도 for 다음에 전치사 다음에 뒤에가 뭐야, 동명사 이렇게 온 거죠, 그죠? 그러니까 diagnosing은 뭐냐면 자, 진단하는, 그지? 그러니까 brain death 아까 했죠. 자, 뇌사를 진단하는 데 대한, 그지? 누구에게 있어서 potential, 잠재적인 organ이 아까 뭐라고 그랬어? 장기, 자, 장기 기증자에 대해, 그지? 잠재적인 장기 기증자들에 대해 뇌사를 진단하는 것에 대한 이러한 엄격한 규정을 자, 가지는 이유는요. 엄격한 규제의 이유는요. 동사 너네 is 얘가 주어고 no doubt 의심할 바 없이, 의심할 바 없이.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is 다음에 to부정사가 이렇게 오면요. be동사 다음에 뭐뭐 하는 것이다로 해석되면은 이거는 보어로 쓰인 명사구조, 그죠? 그러니까 ease 좀 덜기 위함이야. ease가 뭐야? 덜다, 완화시키다 이런 뜻이잖아. 그러니까 뭐를? public 대중의 일반적인 사람들의 어떤 두려움, 응? 두려움. 쉽게 얘기하면 이거죠. 그러니까 뭔가 의사 한 명한테 주관적으로 야, 이제 내가 야, 이 사람 이제 뇌사니까 빨리 장기 기증해주면 좋겠다, 좋겠습니다라고 의사가 이렇게 판정을 내버리면은 일반 사람들 생각해서 야, 저거 그냥 뭐 좀 더 버텨도 될 환자인데, 좀 더 버틸 수 있는 환자인데 빨리 어떤 뭐야, 장기를 그 비싼 장기를 떼어가려고, 그지? 어? 미친놈들이 빨리 그냥 사망 판정을 내리는 게 아닌가라고 뭐야, 그지? 일반 사람들이 우려를 할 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의사들은 안 그렇겠지만 의사들은 양심에 따라서 그렇게 판정을 배운 대로 판정을 내리겠지만 그러니까 대중적인 어떤 두려움을 완화시키기 위한, 대중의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서 이런 조치를 하는 거죠. 뭐에 대한 대중적인 걱정이야? Premature는 뭐야? 자, 약간 이제 너무 빠르다는 얘기죠. 너무 빠른 혹은 시기상조의 혹은 뭐 너무 이른, 그냥 적기보다 더 빠른 거야. 그러니까 너무 이른 시기상조의 어떤 자, diagnosis는 아까 뭐라 그랬어? 진단이죠. 그죠? 뭐의 진단? 뇌사 진단. 좀 더 사망 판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좀 더 한 며칠은 더 버텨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의사 자, 그지? 저러다가 뭐야? 자, 훅 뭐야, 그러니까 내가 살아서 돌아올 수도 있을 텐데 라는 거니까. 그럴 리 없겠지만. 자, 그런데 이게 for the purpose of 자, 이제 목적이 있다라고 사람들은 이제 뭐야, 나쁜 시선으로 보는 거죠. 그 걱정이. 어떤 목적? 자, obtaining. 자, 획득하는 거죠. 얻는 거죠. 그죠? Organ. 자, 뭐야? 그죠? 장기를 얻는. 됐지, 그지? 장기를 확보. 장기 확보하기가 쉽지 않잖아. 이렇게 뇌사 상태에 빠진 사람, 그지? 사망 전에 장기 기증자가 없으면 장기를 이렇게 쉽게 쉽게 이게 자, 필요한 사람들에게 이식해줄 사람들에게 필요하지 않으니까. 그죠? 자, 욕심을 가지고, 됐지, 그지? 그러니까 뭐야? 장기를 얻는 것에 어떤 목적으로, 어떤 이득을, 장기에 대한 어떤 이득에 대한 목적으로 뇌사의 진단을 너무 빠르게 하는, 그지? 어떤 너무 이른 뇌사 진단에 대한, 그지? 그런 어떤 대중의 두려움을 좀 완화시키는 것이다라는 얘기란 말이야. 이렇게 법적 조치를 해놓으면 우리가 그래도 그죠? 자, 대중이 걱정하는 것처럼 그렇게 막, 그죠? 자, 욕심, 병원의 욕심대로, 그지? 장기를 얻기 위해서만 그렇게 막 환자를 쉽게 막 사망 판정을 내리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뭐냐, 보여주기 위함이라는 얘기란 말이야. 그런데 이게 이제 효과가 있을까 없을까? But 자, 반전이 나오죠, 그죠? 그러나 but이 나왔으니까 결국 뭐야? 사람들이 걱정이 덜어질까? 아니야. 오히려 뭐야? 그런 게 있으니까 반대로 뭐야? 더 걱정을 하는 거야. 아, 그지? 야, 응? 오죽이나, 그지? 의사들이 오죽이나 뭐야? 의료계에서, 그지? 병원에서, 그지? 그렇게 잘못을 저지르면 이렇게 법적 조치까지 만들어 놓겠는가? 이렇게 자, 사람들을 반대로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it is questionable. 자, 의심스럽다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it은 무슨 주어? 가주어란 얘기야. but이 나왔으니까 이제 사람들의 걱정을 덜기 위해서, 그지? 좀 안심시키려고 한 건데 그러나 했으니까 뭐야? 자, 여기는 whether절, 명사절 이끄는 whether절 접속사가 이끄는 절이 얘가 진주어입니다. 그러니까 뭐뭐인지는 됐지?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법적 자, 요구 조건이, 자, 이런 법적 요구 조건. 자, 아까 이런 법적 요구 조건을 뭐라고 그랬어? 그치? 어떤 장기 기증자의 어떤 뭐야? 장기 기증, 잠재적인 장기 기증자의 뇌사 판정을 자, 하기 위해서는 의사 한 명이 아니라 의사 팀 전체가 동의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요구 조건이 자, reduce, 줄일 수 있을지, 뭐를? 대중의, 그치? suspicions 뭐야? 의심들이죠, 의심들. 그죠? 대중적인 의심을, 됐지? 대중적인 의심들을, 됐지? 자, 그치? 자, 그 다음 SS는 뭐냐면은 뭐뭐만큼 뭐뭐 한이니까 뭐 하는 것만큼 많은 이런 뜻이야. 그 다음 여기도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여기도 접속사를 쓰이는 거야, 뜻이야. 그러니까 그것들이란 게 뭐 요거죠, 요거. 대중의 걱정을 완화하기 위한 이런 어떤 뭐야? 법적 요구 조건들, 합법적인 법적 요구 조건들이, 자, 그지? 그 다음에 또 대목 뭐냐면은 요거 받는 것은 요걸 받는 거예요. 대중의 어떤 의심들을, 그지? 대중의 의심들. 그죠? 받는 게 틀려요. 중요합니다. 알겠지, 그지? 그래서 이러한 어떤 requirement가 자, 대중적인 의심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만들어내는 것만큼이나 많이, 그지? 그런 의심들을 좀 줄여줄 수 있을지는 자, questionable, 뭐하다, 그지? 의문적이다라는 얘기는 잘 알겠다 모르겠다, 잘 모르겠다는 얘기죠, 그죠? 그죠? 그렇게 하긴 해도 오히려 그게 의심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데 의심을 줄여주는 거는 좀, 자, 확실하다 확실하지 않다, 확실하지 않다, 잘 모르겠다는 얘기지. 의심스럽다라는 얘기란 말이야.
They, 이 they는 또 계속 이걸 가르쳐요. 또 여기 있는 거 요거 아까 this requirement, 그지? 이러한 어떤 요구사항들은요. 이러한 어떤 요구사항들은요. Certainly는 뭐야? 분명히, 확실히, 분명히 maintain 뭐 한대요? 유지한대요. 자, 근데 maintain이 두 번째 뜻으로 주장하다라는 뜻도 있으니까 저번에 어떤 독해에서는 자, 같이 알아두세요. 여기선 유지하다로 쓰였습니다. 자, 그 요구 조건들은요, 분명히 유지한대요. 어떤 뭐야? mistaken은 PP로 그러니까 잘못된 어떤 믿음. 잘못 믿는 거죠, 그죠? 어떤 잘못된 믿음들. 어떤 믿음이야? 그 다음 belief라는 명사 뒤에 나온 that은 접속사인데요. 접속사니까 뒤에 뭐야? 완전한 문장이 따라 나오고요. 그 다음 belief와 that절은 그래서 자, that 이하라는 믿음 해서 that 이하는 동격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됩니다. 어디까지? 문장 끝까지 가야 되겠네. 됐지? 그러니까 that 이하라는 믿음. 자, diagnosing 자, brain death, 뇌사를 진단하는 것은요. 동사 reliable. reliable이 뭐야? 믿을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인데 unreliable이니까 뭐야? 믿을 수 없는, 신뢰할 수 없는. 못 믿겠다 이거죠, 그죠? 신뢰할 수 없는 과정이래요. 그지? 그 다음 뒤에 있는 lacking precision은 여기 그 process를 꾸며주는 자, 현재 분사야. 됐지? 그러니까 lacking은 뭐야? 뭐 부족한 해도 되고 뭐 아예 극단적으로 없다 해도 돼요. 그러니까 뭐가 precision은 뭐야? 정확성이죠, 정확성. 요거 형용사형이 뭐야? Precise. 얘가 형용사로 뭐야? 정확한 이런. Precision 하면 정확성. 그러니까 정확성이 없는 과정이죠, 그죠? 그러니까 정확성이 부족한 과정을 해야 되고 정확성이 없는, 믿을 수 없는 과정이라는, 그지? 믿을 수 없는 과정이라는 어떤 뭐야? Belief, 그지? 자, 잘못된 믿음. 나름 의사도 양심적으로 뇌사 판정을 내립니다. 막 내리진 않아. 그래서 사람들이 봤을 때는 자, 의심을 하는 거지. 와, 저 미친놈, 그지? 자, 좀 더 며칠 더 버텨봐야 되는 거 아니야? 저렇게 일찍 사망 판정을 내려? 심장이 콩닥콩닥 뛰고 있는데, 그죠? 정신이 없다고 사망 판정을 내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이제 잘못된 믿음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분명히 잘못된 믿음을 자, 유지한다라는 얘기란 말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뭐야? 하도 이제 의사들이 그렇게 잘못하고 실수를 하니까 이런 어떤 뭐야, 법적인 조차를 자, 만들어 가지고, 그지? 자, 그렇게 하는구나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믿게 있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자, 그래서 as the matter of consistency. 자, 이 말이 중요하네요. 그러니까 자, consistency가 뭐야? 이 말이 이제 자, 중심 소재예요, 중심 소재. 중심 소재, consistency. 일관성이죠, 일관성. 그러니까 결국 일관성을 갖기 위해서 그러는 거야. 기준이 그때 다르고 그때는 다르고 지금은 또 틀리고 의사마다 틀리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as a matter of, as a matter of의 뭐뭐의 문제로 해야 되지만 여기서는 matter를 이유로 해석해야 됩니다.
일관성의 이유로요. 그지? 일관성을 지키면 되겠죠. 그죠? At least 적어도 일관성의 이유로. 자, criteria는 뭐겠어요? 기준이에요, 기준. 기준들. 복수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뭐에 대한 for diagnosing the death of the organ donors 여기까지네. 끊고. 자, 장기 기증자들의 어떤 뭐야, 사망을 진단하는 것, 그지? 뇌사 상태를, 그지? 장기 기증자들의 어떤 뭐야, 사망을 진단하는 것에 대한 어떤 기준들은요, should be exactly 정확히 the same as 같아야 된대요. 됐지? 동일해야만 돼. 그때그때 기준이 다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엄격하게 같아야 돼. 자, 누구에 대해서도. For those는 뭐야? 사람들이죠. 그죠? 여기 for 플러스 이하가 여기를 일반적인 사망 환자들하고의 어떤 뭐야, 그런 어떤 기준과 동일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장기 기증이라는 어떤 뭐야, 특이한 어떤 목적이 있으니까 자, 사망을 빨리 그거 어떤 장기를 빨리 취득하기 위해서 어떤 뭐야, 사망을 빨리 한다라는 우려를 종식시키기 위해서는 자, 어떤 일반적으로 뭐야, 장기 기증을 안 하는 어떤 그냥 일반적으로 병 걸려 죽는 환자들 금방 뭐야, 화장하고 자, 어떤 뭐야, 매장을 할 그런 자, 시신들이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하고 잣대를 똑같이 일관적으로 똑같이 들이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야지 자, 대중들의 의심을 뭐야, 약간 자, 줄일 수 있지 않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for whom, 자, 그죠? 자, 이 전치사는 관계대명사 뒤에 왔으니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왔기 때문에 뒤에는 뭐야, 완전한 문장이 따라 나올 거고요. 자, for whom이 이끄는 이 절은 앞에 나온 those 사람들을 꾸며줄 거예요. 그지? 그 다음에 이 for 앞에는 자, 여기 criteria가 여기 생략됐다고 봐도 돼요. 이 앞에는. 그지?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람들에 대한 어떤 기준들과 정확히 동일해야만 된다라는 얘기. 기준 대 기준을 비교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뭐 하는 사람들일까? 자, immediate. 자, immediate는 뭐야? 즉각적인. 이제 죽었으면 어떻게? 자, 땅에 이제 묻거나 아니면 이제 화장을 해야 되겠죠. 자, 즉각적인. 자, burial은 이제 묻는 거야. 매장이야, 매장. 산소를 쓸 사람들은 이제 뭐야? 매장하거나. 자, cremation은 이제 뭐야? 이거 이제 화장이죠, 화장. 이제 시신을 태우는 거. 그죠? 자, 매장이나 화장이 is intended 예정된, 그지? 의도된, 예정된. be intended 하면은 뭐뭐가 의도된, 뭐뭐가 예정된 이런 뜻이죠.
그지? 그러니까 즉각적인 이제 죽었으면 이제 뭐겠어? 며칠 안에 빨리 가서 이제 뭐야? 자, 3일장을 치르고 가서 이제 자, 산소를 쓸 사람들은 이제 매장을 하고 요즘 화장도 많이 하니까 즉각적인 매장이나 화장이 예정된 사람들에 대한 그런 기준들과 자, 그지? 사망의 진단이 자, 뭐야, 장기 기증자들의, 그지? 장기가 살아있는 장기 기증자들의 죽음에 대한 어떤 진단에 대한 기준이 정확히 뭐여야 된다? 동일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똑같은 잣대를 들이대야 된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자, 어렵지 않죠, 그죠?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서는 자, 뇌사, 아니, 장기 기증자들에 대한 어떤 뇌사 판정을 하는 의사의 진단이 자, 결국 뭐야? 자, 그때그때 다르면 안 되고 자, 뭐야? 일관적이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서 자, 일관적이어야지 대중의 우려를 좀 줄일 수 있다라는 게 이 글의 주제였습니다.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23년 11월 고1 전국 모의고사 29번 독해를 마치겠습니다.